유달산과 고하도를 잇는 해상케이블카 설치 사업이 30년간의 논란에 종지부를 찍고 시작됐습니다. 목포시와 민간 사업자 간의 실시 협약이 체결돼 내년 말 가동을 목표로 사업이 추진됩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목포시와 민간사업자가 해상케이블카 건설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해상케이블카 사업 용역이 시작된 지 1년 만에 사업이 가시화된 겁니다. 총사업비 510억 원은 전액 사업자가 부담하고 주차장 부지만 목포시가 30억 원을 들여 구입한 뒤 향후 시설 일체를 기부 채납받을 예정입니다. 케이블카 노선은 고하도에서 유달산까지 3.6km로 국내에서 가장 길고 이 가운데 해상 구간만 860m입니다. 관련 행정 절차를 마치는 대로 착공돼 내년 말에는 해상 케이블카 운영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타당성에 지금 135만 명이 지금 탑승하고 돼 있는 것보다는 더 훨씬 많은 200만 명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되도록 홍보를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목포시는 30년에 걸친 유달산 케이블카 건설 논란에 종지부를 찍고 본격 해양 관광 기반 시설을 갖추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저희들이 꼼꼼하게 살펴서 아주 정말로 우리 목포 시민들이 바라는, 소망하는 그러한 관광 산업으로서 그렇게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실시협약이 체결되는 동안 해상 케이블카 설치를 반대하는 시민단체들은 식장 밖에서 침묵 시위를 벌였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